네, 안녕하세요. 얼굴 연출한 연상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이렇게 꽉 채워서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 여러분, 두 말을 어떻게 해야지?
너무 신났어요?
너무 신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박정민입니다. 아, 예, 진짜로 정말 신나네요. 이렇게 꽉 채워서 저희 영화를 봐주시니까 정말 몸둘 바 모르겠습니다. 부산 올 때마다 참 반겨주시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은데 저희 영화가 저희가 신난 만큼 여러분들께 어떤 보답이 되어드렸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뭐 이렇게 여기저기 소문도 좀 내주시고요. 나가시면서 같이 보러 오신 분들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도 한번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영화 얼굴 정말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한번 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권해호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아유, 이 좋은 주말에 또 부산영화제 기간 또 여러 다양한 행사와 영화들이 또 많을 텐데 저희 얼굴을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주말 영화 끝나고 나가시는 길에 또 여러 가지 질문과 대답, 많은 대화가 오가는 영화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좌석 꽉 채워주셔서 정말 힘이 되고요. 저희도 힘내서 열심히 또 관객들 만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영이 역할 신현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주말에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극장 찾아주시고 가득 채워주시고 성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가 여러분의 주말에 좋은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변 분들에게도 좋은 얘기 많이 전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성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부산국제영화제 기간에 봐야 될 영화도 많으실 텐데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 선택에 후회가 없으셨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얼굴에서 김수진 PD 역을 맡은 한지연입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내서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 영화 봐도 봐도 너무 재밌는 영화인데 홍보 많이 부탁드립니다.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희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작은 선물 준비했고요. 자리에 앉아 계시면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직접 올라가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이 드린대요. 내려오면서. 네, 고맙습니다. 내려오면서 받을게요. 네,.